I'm on my way to church, gonna sing songs even if it hurts. But honestly, I feel you more when I leave.
안녕하세요. 챌린처치의 지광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사도행전 5장 4절 말씀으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땅을 팔기 전에도 그것은 당신의 것이 아니었소. 그리고 땅을 판 후에도 그 돈을 당신 맘대로 할 수 있지 않았소. 그런데 어째서 이런 일을 생각하게 되었소? 당신은 사람에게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것이오. 오늘 이 사도행전 5장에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라는 사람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신들이 갖고 있던 땅을 팔아서 돈의 얼마를 감추고 나머지들을 사도 앞에 가지고 나오게 됩니다. 아나니아가 베드로 앞에 그 돈을 가지고 나왔을 때 베드로가 질문하게 됩니다. 그러자 아나니아가 그 말을 듣고 쓰러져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삽비라가 베드로 앞에 왔을 때 베드로가 묻습니다. 이것이 전부입니까? 그러자 삽비라는 대답합니다. 이것뿐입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삽비라마저 죽게 됩니다. 베드로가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땅을 판 돈이 당신의 것이었고 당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왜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하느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난한 사람들을 도울 수 없기 때문에 헌금을 내라고 베드로를 통해서 이야기하신 것이 아니고, 사도행전 4장에 나오는 바나바라는 사람이 자신의 재산을 팔아서 헌금했던 모습을 본 아나니아와 삽비라도 동일하게 행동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러나 그들 마음 가운데 정직하지 않은 것이 있었던 것이죠. 그것은 일부를 감추고 일부를 내자라는 것이었습니다. 일부를 내는 것, 이것은 아무런 잘못이 아닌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전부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그것이 문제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싶으신 건 너희가 내 앞에서 정직하냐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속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교만인 것이죠. 이 교만이 결국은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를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이것이 전부냐? 무엇입니까? 너 정말 맞아? 한 번 더 이야기해보자 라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사랑으로 말씀하시는 것이죠. 한 번 더 고백해봐. 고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고백할 때 우리가 회복되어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할 때 죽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 이것을 원하시는 것입니다.